통합사회를 공부하는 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통합사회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통합사회 첫 번째 단원, 행복의 단원에서 동양과 서양의 행복론에 대해서 복습해 볼 시간을 가질 텐데요. 우리 중간고사를 대비하는 수업이니만큼 이 학습지 꺼내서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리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선생님이 화면 이렇게 돌려서 짠, 네. 여러분에게 크게 보이도록 글씨를 조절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필기를 할 텐데요. 선생님이 필기하는 내용을 우리 학교에서 공부를 했겠지만 한 번 더 복습한다는 의미로 머릿속에 기억을 되새기면서 필기를 덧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우리 함께 외워야 될 부분은 우리 동양의 행복론이라고 했을 때, 자, 동양에 들어가는 사상가가 바로 세 명입니다. 유교, 불교, 도교라고 해서 뒷장으로 넘어가면 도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동양이라고 했을 때 이 세 가지를 꼭 반드시 외워주시고요. 이 지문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 지문들을 보았을 때 바로 이 유교, 불교, 도가 중에서 누구를 이제 표현하고 있는지, 어떤 사상가인지를 판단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다시 한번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 지문들을 보고 유가, 불가, 도가 중에서 누구에 해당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도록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유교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유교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먼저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단원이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도덕적인 본성을 보존하고 함양하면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며 인을 실현하면 그것이 행복이라고 보았다는 것이죠. 먼저 우리 지금 사회라는 과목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사회에서는 인간에 대한 규정을 먼저 합니다, 여러분. 자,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이게 바로 인간이고 그 인간들이 모여있는 모습이 사회이고 그 사회에서 바로 행복이 무엇인지 연결되어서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에 대한 규정을 먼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1번에 나와 있는데요. 인간은 하늘로부터 태어난 내면적 도덕성인 이제 인이라는 것을 부여받고 태어납니다. 저도 인이 있고요. 우리 옆자리에 앉아있는 내 친구도 인이 있고 또 우리 선생님도 인이 있고 우리 주변에 보는 모든 사람들은요, 인이라는 걸 다 가지고 태어나고요. 이것이 모여있는 바로 사회가 유교에서는 이제 바람직한 사회라고 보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 줄은요. 유교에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또 인이라고 표현한다고 설명을 해준 것이죠. 이제 사랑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 그랬을 때 유교에서는 인이라고 설명을 하고요. 타고난 도덕성, 그러니까 인간관에 있어서 먼저 인이라는 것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것을 바탕으로 수양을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 우리 성인군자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 유교에서 바람직한 인간상을 바로 성인군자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그 인간을 이제 혼자 사는 존재로 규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다른 사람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 인간 관계의 측면을 중시합니다.
그리고요, 도덕적 공동체가 완성된 사회 이름을 대동사회라고 해서 이제 2학년 올라가면 또 나오고 여러분의 교과서 뒤에 뭐 이상사회 페이지에서도 나오고요. 여기선 당연히 인간들이 모두 이제 착한 마음인 내면적 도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덕으로 예의로 이제 백성들을 교화시킬 수가 있고요. 교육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형벌이나 이제 무력 같은 전쟁, 공격 이런 것들을 반대한다는 것이죠. 뭐 강조하는 덕목으로는 이제 충서와 숙의 이 안인이라는 이제 내용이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여기 다른 사람의 관계를 중시한다, 다른 사람에게 이제 싫어하는 것을 하면 안 된다, 이런 내용들이 같이 반영된 덕목이라서 이것을 보고 유교의 내용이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다음은 불교입니다. 불교는 석가모니가 인도에서 만든 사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바로 들어온 것은 아니고 인도에서 중국을 거쳐서 중국의 대승불교 형태의 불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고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불교의 석가모니 이렇게 내용과 함께 이 교과서의 지문을 보고 불교구나 라고 이제 판단하실 수 있으면 되는데요. 선생님이 이번에 보라색으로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청정한 불성을 바탕으로 나라고 생각하는 특별한 의식을 벗어버리기 위한 수행과 고통받는 중생을 구제하는 실천을 통해서 해탈이라는 경지에 이르는 것을 행복이라고 보았습니다. 네, 불교의 키워드 나왔네요. 해탈이란 단어, 열반이란 단어 이런 것들은 불교에서 사용하는 행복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자, 먼저 인간을 어떻게 규정했는지 봐야 되니까 선생님이 인간에 대한 설명해 볼게요. 아까 유교에서는 타고난 내면적 도덕성인 인이라는 걸 갖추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불교에서는 사람들 포함해서 모든 존재에게는 이제 불성이 있다고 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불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겠죠. 자, 불교에서는 인간은 모두 삶이 고통인 존재라고 생각한다는 게 첫 번째 전제고요. 태어날 때도 우리 이제 고통스럽게 태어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늙어갈 때, 병들 때, 죽어갈 때도 전부 다 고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엄마가 아이를 낳을 때 이제 느끼는 고통이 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고통 중에 뭐 3위 안에 드는 고통이래요. 뭐 대상포진, 뭐 이렇게 뼈를 찌르는 듯한 뭐 아픔이 있는 통증들 중에서 엄마가 그렇게 아픈데 태어나는 그 아기조차도 엄마의 고통의 뭐 60배에 해당하는 고통을 이겨내면서 태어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태어나는 것부터 이제 죽는 것까지를 모두 고통의 공통점으로 보았고요. 불교를 이제 믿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에 이르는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살아있는 모든 존재에게는 이제 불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생명을 평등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왜 불교에서 이제 뭐 어떤 미물 이런 것들도 다 생명을 중시하고 이번 생에서 자비롭게 잘 이제 실천하면서 살아가지 않으면 다음 생에 태어날 때 뭐 땅강아지나 바닥을 기어다니는 뱀 막 이렇게 태어난다고 얘기하는 거 들어보신 적 있죠? 그 불교의 영화 아시죠? 하정우가 나온 이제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보시면 이제 모든 것이 다 연결돼 있고 다음 생에 태어날 때도 전생, 지금생, 후생 이런 것들이 다 연결돼 있다고 이야기하는 도사상이 불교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는요, 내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나라는 의식을 벗어버려야 되고요. 그래서 수행이라고 하는 건, 이제 여러분 수행, 뭐 수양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동양에서 나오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동양에서는 수행과 수양을 모두 긍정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제 닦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요. 그랬을 때 혼자만 이렇게 딱 지혜를 깨닫고 이제 끝나면 안 되고요. 진리를 깨달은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달하면서, 우리 이제 교회, 기독교로 치면 전도 같은 건데요. 자신이 깨달은 진리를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설명하면서 너희도 불교 믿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사람들이 깨달음의 경지를 이제 도달했을 때 열반과 해탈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이고요. 보살은 이러한 사람들을 지칭하는 건데 보살, 뭐 보리살타라고 해서 깨달은 진리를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역할. 이미 이제 나는 깨달아서 고통받지 않지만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이 삶이 전부 다 고통이겠죠. 고통받는 중생을 이제 구제하고자 사랑, 불교에서는 사랑을 이제 자비라고 부르는데요. 아까 인이었잖아요. 유교에서 사랑이 이런 것처럼 이런 걸 실천하는 사람을 바로 보살이라고 부릅니다. 네, 마지막으로 도가입니다. 도가의 사상가 이름은 노자와 장자이고요. 이렇게 연결지어서 또 교과서의 제시문을 본 다음에 도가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타고난 그대로의 본성에 따라서 인위적인 것이 더해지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행복이라고 보았습니다. 우선 인간을요, 자연의 일부로 바라보았다는 게 이제 앞에서 살펴본 이제 사상가들과 다른 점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인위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유가를 말하는 것이죠. 유교. 유교에서 이제 인간을 뭐 선천적, 내면적 도덕성을 가진 존재라고 하면서 인간에게 뭐 교육도 강조하고요. 문화도 만들어야 되고요. 제도도 해야 되고 뭐 공부, 수양 이런 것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인간을 인위적이게 만들면서 사람들을 힘들게, 불행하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공격하면서 사상을 이제 전개해 가는데요. 두 번째 먼저 살펴볼게요. 도라는 것이 뭐냐면 바로 천지 만물의 근원이라서 이제 세상 만물에 있는 모든 것들에 다 내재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도 다른 세상의 만물들과 이제 평등한 가치를 가지는 존재인 거죠. 그래서 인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위에 따라야 돼서 도의 특성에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인위적으로 강제하지 않은 자연스러움을 따르는 상태, 무위자연의 상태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행복이고요. 이런 무위의 다스림이 이루어진 행복한 이상사회를 소국과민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어떤 이제 국가의 형태를 띈 것이기보다는요, 국가의 성격을 말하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소국과민. 그래서 자연의 순리인 도에 따라 사람들이 인위적인 것이 없는 상태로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상태. 뭐 노자 이야기 이제 교과서 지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도는 자연을 본받아 어긋나지 않는다. 자연의 순리대로 살아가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이고요. 장자는 도의 관점에서 볼 때 무엇을 귀하거나 천하게 여기면 안 된다라고 해서 세상에 이제 만물의 평등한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인간들이 이렇게 인위적으로 뭔가 규범을 만들고 이제 가치관을 만들고 하면서 뭐 이제 구분하고 귀하게 천하게 여기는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남자, 여자, 아니면 빈, 부, 삶, 죽음 이런 것들이 다 인간들의 인위적인 가치관에 의해서 구별하고 그것에 이제 평등하지 않음을 이제 부과해서 상대적으로 남자가 더 행복해, 뭐 부자가 더 좋아, 살아있는 게 더 좋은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개념을 나누고 차별하면서 이제 불행이 오게 된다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가의 사상도 이제 꼼꼼히 살펴보면 그 앞의 것들과 함께 이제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는데요. 공부하실 때는 이제 유교와 불교와 도가의 사상가에 지금 방금 선생님하고 정리했던 1, 2, 3, 4, 5번, 1, 2, 3, 4, 5번, 1, 2, 3, 4, 5번을 공부하시고 이 세 명의 뭐 공통점으로 해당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뭐 수양을 한다든지 동양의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인데요. 인간을 귀하게 여기는 것들, 이런 것은 다 공통점인데 또 그 각자의 특유의 고유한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 주장들을 서로의 입장에서 어떻게 서로 비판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세 개의 사상가를 한꺼번에 놓고 그 구도를 만들어서 학습하시면 시험 공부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또 교과서의 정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이 학습지와 함께 교과서에 나와 있는 지문들도 함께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우리 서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서양윤리 사상입니다. 서양에서 행복에 대해서 무엇라고 이야기했는지 맨 처음에 우리 소크라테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제 통합사회를 배웠다고 하면 이제 고대 그리스에서 서양 철학자라고 하면 이제 소크라테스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 정도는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방금 전에 배웠던 동양에서는 이제 공자와 인도의 석가모니 이렇게 두 명을 알았다면 아, 우리 서양에서는 소크라테스로 이런 사상들이 시작되는구나 라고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교과서 지문입니다. 똑같이 교과서 지문을 보고 이 사람이 누구인지 이제 소크라테스인지를 판단할 수 있으면 됩니다. 하루하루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삶보다 아름다운 삶은 없습니다. 네, 하루하루 노력한대요. 근데 어떻게 노력하는지 볼게요. 자신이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지요. 그래서 제가 경험한 행복은 바로 이건데요. 매일매일 자신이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내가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지 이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1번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라고 얘기해서 우리 이 다음 단원에서 그 도덕적 성찰에 대해서 얘기할 때 소크라테스의 얘기가 나왔었고요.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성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존재이고요. 그래서 1번, 2번이 연결이 됩니다. 인간은 다른 동물과 달리 고유한 기능인 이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이 이성의 흐름이 다음으로 이제 제자인 뭐 플라톤, 그리고 플라톤의 제자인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이번에 행복에서 같이 배웠던 칸트, 이런 흐름이 이제 이성을 강조하는 서양 철학의 흐름으로 고대에서부터 근대까지 흘러갑니다. 네, 잘하셨고요. 이제 또 덕이란 얘기가 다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언급을 해보면 이제 소크라테스가 이제 이성을 잘 발휘하고 있는 이제 이런 영혼의 상태를 덕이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했다고 해요. 그래서 인간이 이성을 통해서 도덕적으로 착하게 이제 바르게 살아가고 자신을 성찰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했고요. 성찰을 통해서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자각하고 자신의 내면에 있는 참된 앎을 깨우칠 것을 강조했다. 너무나 평범한 내용이지만 여러분 놀랍게도 작년 수능 20번 문제가 바로 소크라테스의 이 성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통합사회 1학년 때 잘 배워놓은 게 고3 때 수능을 볼 때까지 도움이 된다는 거 이렇게 다시 한번 작년에 경험을 했고요. 지금 이어가는 사상가들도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두길 바랄게요. 자, 아래로 넘어가서 선생님이 네, 이어서 그 소크라테스의 전통을 이어받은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그 소크라테스에서 기억할 내용은 뭐 이성의 흐름, 덕이 있는 활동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그래서 또 인간에게 있는 고유한 기능에 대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행복을 삶의 궁극적 목적으로 삼았다고 하면 이것은 행복주의의 입장인데요. 우리가 뒤에 배우게 되는 칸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도덕주의라고 해서 도덕과 이제 이러한 것들을 내가 법칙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면 행복이 이제 따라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상가에 반해서 이제 행복을 추구해야 한다, 행복이 이제 바람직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상가들도 있는 것입니다. 행복을 이제 이성의 기능을 잘 발휘할 때 달성되는 것이라고 보았고요. 교과서 25쪽을 보시면 똑같이 이 제시문을 보고 아리스토텔레스구나, 고대 그리스의 이야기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자, 행복이 최고의 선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이다. 그러나 행복에 관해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자. 선생님 필기를 좀 해볼게요. 네. 먼저 인간은 세 가지 기능을 이제 가지고 있는데요. 영양 섭취와 같이 생존에 필요한 생명의 기능, 감각과 운동의 기능, 그리고 정신의 이성적 활동. 그런데요, 여러분 그냥 생존하는 것은 식물에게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감각의 운동 기능 같은 것은 또 동물에게도 있습니다. 근데 정신의 이성적 활동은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이제 유일한 기능이기 때문에 이성적 활동은 인간만이 가지는 기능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간의 기능을 훌륭하게 발휘한다, 무엇이 행복한 것이냐라고 말한다면 바로 인간의 기능을 훌륭하게 한다는 것은 이성적인 활동을 잘 수행한다는 것, 고유하게 있는 인간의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사람의 이성적인 활동은 그 활동에 맞는 행동의 규범, 즉 덕을 가지고 수행할 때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이란 덕과 일치하는 정신의 활동. 덕이란 이제 탁월함으로 이제 요즘에는 번역하기도 하는데요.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덕의 이제 개념에 대해서는 이렇게 탁월함으로 이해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어떤 공동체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폴리스라는 도시국가 나오죠. 여기에서 인간이 있을 때 인간의 행복의 의미에 대해서 무엇인지를 이야기한 이제 사상가예요. 이 즉 공동체에서 살아갈 때 뭐가 행복이니? 라고 물어봤을 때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이 고유의 기능을 잘 발휘하는 것, 이성을 잘 발휘하는 것이 행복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행복을 삶의 궁극적 목적으로 본 것. 세 번째, 행복은 인간만의 고유 기능인 이성을 잘 발휘할 때 달성 가능한 것. 그리고 어떤 사람에 따라서 이 이성의 발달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똑같이 그 능력을 발휘하는 것은 아니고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뭐 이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많이, 어떤 사람에게는 조금, 어떤 사람이 더 많이, 또 소크라테스나 뭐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분들은 더 많이 해서 우리는 좀 그런 기능적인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성적 활동은 활동에 맞는 규범 그리고 덕, 이것을 가지고 있을 때 더 잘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 덕이라는 거는 이제 폴리스라는 그 공동체에서 밑에다 치지 않을게요. 위에다. 네. 공동체에서 말하는 덕, 그러니까 어떠한 뭐 미국, 한국, 아니면 독일 이런 식으로 어떤 국가에서 아 그거 덕이야 라고 하는 정직, 뭐 용기, 절제, 이렇게 국가마다 다르잖아요. 국가나 공동체마다 다르잖아요. 그 다른 것을 이제 가지고 있을 때 이 이성적인 기능을 훨씬 더 잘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다음은 고대 헬레니즘입니다. 이제 헬레니즘 시대는요, 여러분 똑같이 고대라서 이제 옛날 이야기, 우리 지금 2021년이잖아요. 그 이전의 이야기인데요. 세계사에서 보면 로마 대제국 건설의 시기라고 해서 이제 작은 이 폴리스 국가끼리 전쟁을 계속하면서 이제 로마라는 국가가 큰 대제국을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인데요. 그랬을 때 이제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인간들은 잠을 자고 일어나면 국가가 바뀌어 있습니다. 선생님처럼 생긴 사람과 이제 뭐 중국인, 그 다음에 뭐 러시아인, 뭐 유럽인 이런 사람들이 하룻밤 사이에 같은 나라 이제 시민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전 폴리스에서 이제 강조하는 덕이라는 것을 갖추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이제 전쟁과 사회적 혼란에 따른 불안에서 벗어나는 것이 더 중요했을 거라는 거 교과서 지문인데 이제 이해되시죠? 네, 목숨을 유지하고 내 생명을, 내 안녕, 나의 안전 이것을 유지하는 것이 더 행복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 매일매일 죽음을 경험하고 죽음을 목격하고 전쟁 속에 살아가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개인이 더 중요한, 공동체보다는 개인이 더 중요한 상황이고요. 써볼게요.
네, 밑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똑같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 문장들을 보고 에피쿠로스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으면 돼요. 이제 뭐라고 나와 있는지 볼게요. 육체의 고통이 없고 마음의 불안이 없는 평온한 삶을 행복이라고 보았던 에피쿠로스의 입장. 네, 똑같이 전쟁과 사회적 혼란 너무 싫어요. 불안 너무 싫어요. 그래서 이것을 벗어나고 싶어 했던 것이죠. 우리의 욕망 중에는 공허하고 불필요한 것들이 있음을 명심하고 호사스러운 삶의 쾌락을 멀리하고 소박한 식사, 물만으로 만족할 때 나의 몸은 상쾌하다. 네, 에피쿠로스는 이제 쾌락주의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제 행복주의이기도 하면서 쾌락주의인데요. 세계 대제국 건설이라는 전쟁과 사회적 혼란의 시대에서 개인을 강조하는 사상. 개인의 행복을, 공동체 행복보다는요, 개인이 불안에서 벗어나는 것을 행복으로 당연히 보았을 거고요. 우리의 욕망들이 많은데 이제 쾌락을 추구할 때 적극적으로 이제 감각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공허하고 불필요한 것을 이제 제거해 나가는 쾌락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호사스러운 쾌락 이제 싫어해요. 물질적으로, 감각적으로 자극적인 이런 것들, 여러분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이런 것을 에피쿠로스가 추구한 것이 아니고요. 지위나 명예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정신적으로 이제 쾌락을 추구하라고 이야기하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친구들과 우정을 나누면서 조그만 이제 빵, 배를 부를 만큼만 이제 먹고, 그다음에 독서, 산책, 정신적으로 이러한 쾌락들을 추구해 나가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그리고 스토아파는요, 에피쿠로스랑은 조금 다르게 이제 이성을 더욱 강조한 사상인데요. 선생님 밑으로 내려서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쾌락주의가 아니라 이제 이성을 강조하여 어떻게 개인의 행복을 추구했는지 보겠습니다. 이제 정념에 방해받지 않는 초연한 태도로 자연의 질서에 따라서 사는 것을 행복으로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 2번에 나와 있는 게 좀 어렵죠? 이 자연의 질서가 이제 이성이라고 하는 로고스 인데요. 그냥 우리가 태어나서 이렇게 대제국이 건설되고 목숨을 잃고 죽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자연, 대자연의 질서라고 하는 이성에 의해서 순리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사는 것이 행복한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힘으로 어떻게 뭔가를 바꿔보려고 하고 주어진 것을 이제 막 운명을 개척해 나가려고 하는데 그거 이제 불행하게 된다. 이성적으로 자연의 질서가 이성에 의해서 이렇게 잘 인과관계 법칙에 따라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 그게 바로 행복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전쟁과 사회적 혼란의 시대에서 어떻게? 네. 이 이성을 깨닫고 그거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행복으로 보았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 지문을 보고 아, 스토아구나, 고대 헬레니즘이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도록 공부하시면 돼요.
네, 다음으로 중세 아우구스티누스 신학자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세는요, 앞에 있던 이제 고대와는 다르게 예수님이 태어난 그 이후의 시대를 중세라고 하는데요. 아우구스티누스는 이제 교과서 25쪽의 문장, 유한한 인간이 참된 행복에 도달하려면 아까 전에 했었던 뭐 이성의 진리를 깨닫고 쾌락을 추구하고 이런 건 말고요. 신앙, 그러니까 믿음을 통해서 영원하고 완전한 존재인 신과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여겼습니다. 나는 뭐 밀라노의 수사학교사 아우구스티누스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교과서 지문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 뭐 이렇게 세상을 살면서 황제를 찬양하는 글도 바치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뭐 허무하게 느껴졌다 뭐라는 내용입니다. 중세 그리스도교의 신중심 윤리는요, 신앙을 통한 행복이 바람직한 것으로 여긴 거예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 그 신과의 만남인 은총을 통해서 신을 만나야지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고, 인간이 아무리 이제 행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뭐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바람직하게 행동을 해도 그것은 받을 수 없는 것이고요. 이 신 중심일 때는 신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총 내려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현실에서 노력하고 이랬던 것과 다르게 이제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구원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구원에 따라서 행복한 길에 이를 수가 있는 것이죠. 밑으로 내려와서 이 신중심 윤리가 정말 오랜 기간 지배하게 돼요. 뭐 1000년 넘게. 그러다가 다시 인간이 이제 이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다. 인간의 합리적인 이제 행동을 강조하는 사상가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바로 칸트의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네, 의무론의 사상가 칸트는 선생님 색깔을 바꿔서 볼게요. 중요하니까 빨간색. 네. 칸트는요, 의무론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인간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이제 이성적인 인간이라면 의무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을 자신의 복지와 처지에 관한 만족이라고 여겨서 행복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행복주의 사상가는 아닙니다. 그는 인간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덕법칙, 그러니까 의무라는 것을 지키는 이제 사람이 뭐 당위라고도 하죠. 행복을 누릴 만한 자격이 주어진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네, 멋진 문장. 이제 칸트의 묘비에 있는 묘비 아시죠? 이제 사람이 죽으면 거기에 이제 묻고 앞에다가 세우는 돌, 거기에 이제 묘비명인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제 새롭고 무한한 감탄과 존경을 불러일으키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칸트의 말이에요. 그것은 하늘에 반짝이는 별, 이거 진짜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너무나 새롭고 무한하고 감탄과 존경이야. 이러는데 내 마음속에 있는 반짝반짝반짝 이 도덕 법칙, 그러니까 어떻게 행동하게 될 때, 어떤 상황에서 인간이 행위를 하게 될 때 내 마음속에 도덕 법칙이 반짝반짝 하고 작용하면서 이렇게 행동해라 라는 의무를 지시해 준다는 거죠. 강력한 명령의 형태로. 네, 1번 보겠습니다. 먼저 도덕 법칙이라는 것을 잘 실천하면요, 행복을 누릴 자격이 따라서 생겨나는 거예요. 칸트는 도덕주의자라서 이제 행복주의자라고는 이제 이야기하지 않죠. 쾌락주의자라고는. 두 번째, 인간의 도덕 법칙은 마음에 이제 스스로 세울 수 있는 이제 이 도덕 법칙이라는 것을 중시한 사상가인데요.
마음속에서 어떤 인간이 행동을 하게 될 때 도덕 법칙이라는 것을 이렇게 스스로 내 마음속에서 도덕 법칙을 수립하고 그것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성적인 존재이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사상가입니다. 거의 이제 칸트로 시작해서 칸트로 끝나는 것 같아요. 이 사상가의 이제 흐름들이. 세 번째, 인간은 도덕 법칙을 이제 스스로 수립할 수 있다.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이런 인간들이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여기 나와 있는 제시문을 보고 아, 칸트구나, 이거 근대이구나 라고 연결 지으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벤담과 밀 공리주의 살펴볼게요. 색깔을 좀 바꿔서 이번에는 약간 보라빛. 네. 먼저 공리주의는 이 칸트의 설명, 아, 인간이 이성적인 존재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약간 이제 다른 관점을 제시하는 사상가들인데요. 이성이 아니라 인간은 이제 감각이나 색깔을 바꿔서 네. 인간은 이제 이성을 물론 이제 강조할 수 있지만 색깔이 안 바뀌었네요. 완료. 네. 인간은 이성도 물론 있지만 감각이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더 중시하는 존재 아닐까? 이런 것에 따라서 행동하는 존재가 아닐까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쾌락주의, 벤담과 밀은요, 행복을 쾌락이라고 여겼으면서 삶의 목적으로 제시합니다. 최대 다수에게 최대 행복을 가져다주는 행위를 할 것을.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한 가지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에 영향을 받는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고려해서 행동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것은 점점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다 고려하기 때문에 그 쾌락의 양이 커지고 행복의 양이 커지게 되겠죠. 그럼 결과가 좋아집니까? 나빠집니까? 네, 결과가 좋아지죠. 결과를 이제 고려하게 되는 것입니다. 좋아지도록. 네. 첫 번째, 쾌락주의라고 부르고요. 쾌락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상. 먼저 에피쿠로스의 우리 아까 정신적, 개인적 쾌락주의 배웠습니다. 뭐 기억나시죠? 전쟁 많이 하던 시기에 소박한 식사, 친구랑 산책, 독서 이런 거 하던 거. 거기에서 이게 이제 사회적 쾌락주의로 이제 확장이 된 것이에요. 이거 쾌락 개인 개인 누리면 좋은 건데 이거 합쳐서 사회 전체의 쾌락으로 만들면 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쾌락이나 행복이나 유용한 것, 쓸모 있는 것을 가져다 주는 행위는 전부 다 선한 것. 반대로 고통, 쾌락과 고통, 고통을 가져오거나 불행을 가져오거나 무용하거나 쓸모없음을 가져온 행동은 전부 다 악, 그리고 옳지 않은 행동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가져오는 것들을 전부 다 모아서 계산해서 합치면 이 공리주의 입장에서는 이 선이라는 것도 전부 다 결과적으로 계산하고 우리가 수치화해서 이렇게 바람직한 것으로 여기면서 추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세 번째, 쾌락과 행복은 바람직한 것이며 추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되도록 많은 사람에게 많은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옳은 행동이 되겠죠. 왜냐하면 사회적 쾌락주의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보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과 기쁨을 느끼는 것이 그게 바로 더 바람직한 일이 될 테니까요. 자, 여기까지 동양과 서양의 행복론을 정리했고요. 교과서와 마찬가지로 학습지, 학습지와 마찬가지로 교과서 두 가지 함께 보면서 무엇도 소홀히 하지 않고 우리 중간고사 공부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1학년 친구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